아니, 세 개 있지. 한번 볼까요? 어, 나 눈물 흘린 것 같다. 맑은 눈동자에 빠지겠어요? 나의 눈 밑에 있는 점에 빠지겠어요? 아, 좀 초점 좀 맞춰봐요.
초점 <laughs> 내가 맞추는 게 아니에요.
아, 그래요?
이거 이, 여기에 맞춰서 대사 한번 쳐봐요.
음.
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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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 여기에
아, 오케이, 오케이.
해봐요.
잠시만, 아직 생각 좀 하고. 준비, 시작. 세상에서 제일 멋진 남자는 뷔다. 빠맘. <laughs> 다시, 다시.
준비 시작.
깊은 눈동자로 빠져드는 뷔의 세계 어서오세요.
<laughs>
여기,
어, 그 콘.
여기,
어, <laughs> 눈은 저기.
여기. 맞죠? 끝에, 끝에, 끝에 점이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사람은 누구나 한 명씩 점이 있다.
끝났다. 우리 벼르지 친구 생겼구나.
Mom! Mom! Mommy! Mommy! Mama! Mama! Mama!
What?
Hi.
And what's up, Doc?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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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내가 밥 살게. 아 요즘 미친 미친 것 같아. 기침 기침.
어, 하나씩 하자고. 아니, 못 하잖아. 하는 거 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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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선물이야.
하지만 이래 지민이가 와서 형은 좀 틀렸어요. 때 지민이가 와서 형은 좀 틀렸어요.
전국 이게 점이 두 개잖아요. 코끼리. 점이 두 개면 코끼리. 애교.
너 때문에 나 이렇게 망가져. 그만할래 이제 나 안 가져. 못하겠어 뭐 같아서. 제발 핑계 같은 건 삼가줘. 네가 나한테 이러면 안 돼. 네가 한 모든 말은 안 돼. 진실을 가리고 날 찢어 날 찍어 나 미쳐 다 싫어. 전부 가져가 난 네가 그냥 미워. Everything, everything, everything. 제발 좀 꺼져.
하나, 둘, 셋.
이두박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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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두박근. 어, 괜찮네. 어, 어떤 분이 오늘의 어, 이두를 한번 터뜨려 줄지 한번 해보는데요. 어, 바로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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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안 하네요? 바꿀게? 바꿀게요? 또? 야, 남자라면 남자라면 안 바꿔줘야지. 아, 진짜. 아, 둘이 진짜 구어라인들 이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잘 바꿨다. 잘 바꿨어.
야, 어.
뭐야? 야, 맛있는 거 아니야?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야, 이거 언제 세팅을 이렇게 또 해놓으셨대요. 야, 이게.
야, 이걸로 이렇게 먹는다고?
십 킬로그램짜리 바벨이에요. 아령으로 묵 먹기.
야, 그,
아령으로.
이거 좀 떼줘, 이거.
그냥 젓가락으로 집기도
여러분, 일단 이게 일단은, 일단은 여러분 포크로 묵을 먹을 수가 없어요, 애초에. 과연 우리 뷔 어떤 체력 파워를 보여줄지.
오, 야, 야.
오, 야, 좋아, 좋아. 야, 멋있다.
와, 의지가 좋아요.
그죠?
어? 진짜 그렇지.
진짜 바보, 바보다, 쟤는 진짜.
아니, 아니.
뷔씨. 제가 봐봐요, 뷔씨.
아니,
여기 바닥이 있는데 그 위 삽질하면 이게.
그니까요, 제 말이요.
그쵸.
아직도 못하는데. 어.
그렇죠. 머리를 쓰라니까요. 이렇게 해도 안 돼요.
그게 정말.
그래도 똑같이.
이렇게 하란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네 발을 치워라고요.
자기 허벅지 대고 있어요. 저걸 치워줬더니 또 기꺼.
야, 귀엽다.
그치.
형, 뭐 하는 거예요?
귀엽, 귀엽네요.
내 동생이지만.
들어야지, 이걸 들어야지.
손, 손 모아잖아,
야, 떨어, 야, 떨어, 야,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저 남자답게 이게 들어서 먹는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지, 이렇게.
아이, 정말.
먹는 게 벌칙 그냥 먹어, 빨리.
속을 모른다.
얼마나 맛있겠다.
멋있게. 야, 멋있게 먹는다.
아니, 이렇게.
자, 남자라면 이두박근.
이렇게 해서 먹으라고.
그렇죠. 아령 멋있게 해서.
남자가 말이야.
이렇게 들어서 한 입 먹고. 아유, 잘 먹네.
아이, 멋있다.
아이, 잘 먹네.
아이, 잘 먹네.
야, 신개념 방법이다. 뷔 운다.
네, 아, 굉장히 좋았어요.
아, 차려, 자, 차려. 경례. 자, round one. 긴장 먹어. Round one, fight. 울면, 울면 반칙이야. 아니, 울려고 하지 마. 절대 안 맞아. 저 매다, 저 매다, 매다, 저 매다, 저 매다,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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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일본의 거리 따따따다 따따따다 맛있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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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빨리, 가위바위보, 빨리, 야, 빨리 가위바위보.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망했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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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일로 와, 일로 와. 안 내면 진, 안 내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뽀. 자, 빨리, 빨리. 자, 빨리. 빨리. 그래. 일, 이, 삼, 사, 오, 됐어, 됐어, 됐어.
도 보내주셨습니다. 지금이 제일 행복하고 아름다운 것 같아요. 학교 다니면서 공부하기 싫지만 히히히 친구들과 학교 다니고 놀러 다니고 지금 이 순간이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황희야 파이팅.
서러운 마음을 못 이겨 잠 못 들던 어두운 밤을 또 견디고 내 절망과 상관없이 무심하게 또 아침은 날 깨우네. 상처는 생각보다 쓰리고 아픔은 생각보다 깊어가. 널 원망하던 수많은 밤이 내겐 지옥 같아. 내 곁에 있어줘, 내게 머물러줘. 네 손을 잡은 날 놓치지 말아줘.
이렇게 네가 한 걸음 멀어지면 내가 한 걸음 더 가면 되잖아. 하루에도 수천 번씩 네 모습을 되뇌이고 생각했어. 내게 했던 모진 말들, 그 싸늘한 눈빛, 차가운 표정들. 넌 참 예쁜 사람이었잖아. 넌 참 예쁜 사람이었잖아. 제발 내게 이러지 말아줘. 넌 날 잘 알잖아. Yeah.
Ho, girl, 그때 가볍게 한마디 진짜 가볍게 만들어 우리 사이. 익숙함이란 게 무엇보다 무서운 줄 몰라. 네 속마음도 몰라. 결국 후회 가득한 너와의 이별까지 날이 갈수록 커져간 네 빈자리. Oh shit. 아름답던 우리 꽃밭에 물을 줘봐도 다 추억들만 만개한 채 그리움의 향만 뿜어나와. 너 다시 볼 수 있다면 나 내 모든 걸 보여주고파. 널 꽉 안아 뛰고 있는 내 맘 꼭 다 너에게 전하고파. 나 for real, for real. 이 진심이 네 품에 안길 때까지 까지.
그냥 날 안아줘. 나를 좀 안아줘. 아무 말 말고서 내게 달려와줘. 외롭고 불안하기만 한 마음으로 이렇게 널 기다리고 있잖아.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긴 침묵 속에서 소리내 외칠게. 어리석고 나약하기만 한 내 마음을. 가는 건지 기다리는 방 한 구석 인천이야 처처럼 조금씩 시들어 고개 숙여가고
너를 보고 싶어서 내가 울 줄 몰랐어 몰랐어. 그토록 오랜 시간들이 지나고 나에게 마르지 않는 눈물을 남겼네.
Tell me what you want right now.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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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I'ma give it to you girl right now. 내가 아니라지만 넌 최고. 네 앞에서 baby go 있는 내 맘. 내게 다가서고 싶지만 너무 심하게 아름다워. 여자는 최고의 선물이야 선물이야. 진짜 내 소원은 너뿐이야 너뿐이야. 난 너라면 I'm okay. Oh 자제가 안돼 매일. 앞에도 최고 뒤에도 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